요즘 카페에서도 회의실에서도 에이아이가 화제입니다. 누군가는 이젠 에이아이를 모르면 대화도 못한다고 말하죠. 기술은 젊은 세대의 전유물 같지만 알고 보면 AI 시대의 진짜 주인공은 배움보다 경험이 많은 세대, 바로 중장년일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직장인 박모 씨. 에이아이로 보고서 초안을 써보세요라는 말이 처음엔 막막했습니다. 하지만 몇 번 써보니 달랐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결과를 그대로 쓰는데 나는 에이아이가 왜 그렇게 답하는지 따져보게 되더라고요. 디지털 시대에 배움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사실 에이아이를 다루는 건 배움이 아니라 사고의 기술입니다. 어떤 질문을 던질지, 어떤 결과를 걸러낼지, 바로 그 판단력은 경험에서 나옵니다. 명령의 기술, 프롬프트의 본질은 사고력인 것입니다. AI 시대의 가장 중요한 단어 중 하나, 바로 프롬프트입니다. 에이아이에게 명령을 내리는 언어죠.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에이아이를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사람들 중에는 젊은 개발자보다 사십 대, 오십 대의 관리자 혹은 오랜 경험을 가진 직장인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문제의 구조를 읽을 줄 알고 핵심을 짚는 질문을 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프롬프트를 잘 쓴다는 건 결국 사고를 잘 정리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사고를 정리하는 능력은 오랜 현장 경험에서 비롯됩니다. 에이아이에게 명령을 내릴 때 단순히 정보를 주는 사람과 맥락을 알고 질문하는 사람은 완전히 다릅니다. 예를 들어 오랜 세무 경험을 가진 회계사는 에이아이에게 세법 요약해줘 대신 중소기업 부가세 환급 사례 위주로 요약해줘라고 명령합니다. 삼십 년간 영업을 해온 자영업자는 에스엔에스 홍보문 대신 오십 대 주부가 공감할 만한 톤으로 써줘라고 요청합니다. 이런 맥락을 짚는 명령은 에이아이가 학습한 수많은 데이터보다 훨씬 인간적인 방향을 만들어냅니다. 즉, 경험이 에이아이의 두뇌를 인간적으로 만드는 거죠. 실제로 많은 중장년층이 에이아이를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새로운 손으로 쓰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업자는 에이아이로 견적서 초안을 만들고 고객 응대 문장을 다듬습니다. 중소기업 대표는 에이아이로 보고서를 정리하고 회의 내용을 요약해 직원 교육 자료로 씁니다. 퇴직 교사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학생 맞춤 학습지를 자동 제작하며 제이의 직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말합니다. 에이아이는 내 일을 대신하는 게 아니라 내 경험을 더 멀리 보내주는 도구다.
AI는 세대를 나누지 않습니다. 다만 배우려는 사람과 배우지 않으려는 사람을 구분할 뿐입니다. 디지털 네이티브보다 인생의 맥락을 아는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더 현명하게 쓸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해도 무엇이 옳은지, 왜 중요한지를 판단하는 건 결국 인간이니까요. 그래서 지금 중장년 세대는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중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으로 에이아이를 가르치는 세대로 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명령을 따르지만 그 명령을 내릴 지혜는 결국 사람에게 있습니다. 경험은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 그 경험이 AI 시대의 방향키가 되고 있습니다. AI 시대, 중장년은 뒤처진 게 아닙니다. 그들은 이제 지휘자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슈톡톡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